안녕하세요. 겨리뷰의 박앵커입니다. 오늘은 주시쿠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니야. <laughs>
<laughs> 아니, 이거 왜 주신 거예요? <laughs> 이거 뭐야?
아니라고.
이거 막 한 세 병 주시려고?
오늘은 이거 먹어보려고.
<laughs> 비빔면? 비빔면. 아, 틈새 비빔면? 어, 이거 신메뉴인가요?
네, 신메뉴에.
오, 색깔은 일단은 그럴듯한데 원래 비빔면도 이렇게 있었잖아요. 근데 틈새면 엄청 맵겠네.
먹어봤어요? 틈새라면?
틈새라면 먹었는데 한 젓갈 이상 안 먹었던 기억이 있어요. 그거를 물에 씻어 먹어도 매웠어. 그거 제가 다른 지역에 갔을 때, 다른 지역에 갔을 때 그 갈비집인가? 거기서 라면을 시켰는데 안 물어보시고 이거 주시는 거예요. 틈새라면. 근데 전 그땐 틈새라면인지 몰랐어요. 그래갖고 막 라면을 먹는데 한 젓갈 먹었는데 어, 너무 매운 거야. 그래서 그 주방에 있는 라면 쌓아놓는 데를 제가 봤는데 틈새라면인 거예요. 그래서 아니 어떻게 그 고객들한테 물어보지도 않고 보통 뭐 신라면, 진라면 이런 거 하잖아요. 틈새라면을 기본으로 깔아놓으면은 저 같은 사람들은 아예 못 먹어요. 또 라면 먹고 싶잖아, 고깃집에서. 물에 씻어 먹고 막 난리치고 했는데도 매웠던 게 틈새라면.
아, 잘 골랐네.
근데 왜 침이 나오지? <laughs> 여기 일단은 그 비빔면이다 보니까 여기에 이렇게 콕콕콕 해서 물 버리는 곳 있고요. 그리고 하, 틈새 비빔면 해가지고 여기 보면은 맵부심과 비빔부심의 만남. <laughs> 아, 맵부심은 전 좀 자신이 없습니다. 열어보면은 아하, 이게 비빔면의 액상 스프, 이거는 틈새 비빔면의 그 스프. 솔직히 이거는 조금 넣게 해줘야지. 그래도 매울걸요? 인정? 이게 뭐가 매운 건지 모르겠어요. 이 둘 중에 뭐가 매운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 이 비주얼은 얘가 비빔면 스프 같단 말이죠. 그러니까 약간 맛있게 매운 그런 비빔면의 느낌을 내려고 이게 콜라보를 한 것 같은데 저는 이거 먹으면은 그 다음날 아픈 거 알죠? <laughs> 저 혹시 몰라서 항상 여기 올 때마다 그 위에 좋은 보호제를 먹고 오기 때문에 뭐 괜찮긴 할 것 같은데 너무 매우면 그것도 아파요. 그리고 다음날 이제 또 나올 때 아파요. <laughs> 그래서 아, 조심해야 되는데 일단은 그러면 끓여볼게요. 뜨거운 물. 감독님이 먼저 드셔보실래요?
맛만, 맛만 볼게, 나는. 나도.
<laughs> 맛은 한번 보세요. 안 드셔보셨죠? 어, 어, 그럼 한번 드셔보시는 걸로. 근데 또 우리 저희가 막 매번 촬영을 해봤지만 감독님이 맵다고 느끼는 그 통각하고 제가 맵다고 느끼는 통각이 약간 다르긴 하더라고요. 네, 이제 왔습니다. 물을 버리고 약간 시원한 물을 넣었더니 오, 확실히 조금 시원한 느낌이네요. 이거를 제가 비벼볼게요. 먼저 틈새 비빔면 소스를 넣어보고요. <laughs> 아, 난 진짜 이런 거 못하는 것 같아. 진짜 이런 거 안 따지는 것 같아. 자, 이거는 쫙 붓고 고, 호.
액상이 얼마 없는 것 같은데?
원래 이 정도 있는 거 아니에요?
아니야, 좀 더 많은데.
그래요? 그러면은 얘를 먼저 비벼야 되나? 같이? 얘 한번 비벼볼게요. 아, 얘가 적긴 하네. 근데 물이 엄청 조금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물 조금은 부어야겠다. 근데 얘도 이렇게 따로 붓는 거 맞죠? 와, 빨간 거 봐. 와, 일단은 물을 조금 해야 될 것 같은데요? 물 가져갔나요?
응, 물 갖고 올게요. 잠깐만.
음. 이렇게 저으면서 잘 묻혀줍니다. 액상 소스가 적었지만 그래도 꽤 잘 뭉침 없이 섞이고 있어요. 원래 비빔면은 조금 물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잘 저어져요. 수분 살짝살짝 따라가면서 색깔이 점점 만들어지고 있고 기호에 맞게 또 분말 수프를 뿌려가면서 만들어주시면 됩니다. 저는 물을 살짝 부을게요. 살짝, 살짝 붓고 저어주면 더 잘 섞이는 것 같아요. 짠! 이거 감독님이 드실 거죠?
내가 먼저 먹을게.
엥?
어.
그럼 조금 더. 왜냐면 이렇게 해도 한 삼분의 이 넣은 거거든요? 근데 너무 이렇게 허해 보여가지고.
허해 보여요?
그렇지 않아요? 아니네? 약간 그 제가 생각하는 그 팔도 비빔면은 되게 빨갰거든요?
음,
그거에 비해서는 조금 주황색의 느낌? 와, 근데 매운 냄새가 나네. 짠! 쿨피스는 필수일 것 같아서 일단 까고 시작하겠습니다. 어떨까나? 아, 근데 매콤한 냄새가 나긴 나요. 팔도 비빔면 냄새도 나는데 제가 섞으면서 느낀 거는 확실히 팔도 비빔면 소스가 좀 적은 느낌? 있었고요.
조금만 먹어.
음, 아, 조금만 먹어?
<laughs> 너무 많아, 너무.
<laughs> 경고. 아, 제가 또 라면을 좋아하다 보니까 또 음? 괜찮은데? 시원하고 맵네요. <laughs> 음, 약간 쿨피스로 각을 해줘야 될 것 같은. 아, 맵네요. 오, 맵다. 다 안 넣었거든요. 저 분말 스프 심지어 다 넣지도 않았는데 맵고 근데 상큼해요. 비빔면이니까 상큼한데 매워.
라면은 근데 매워도 맛있다. 아, 그 틈새에 그 매운 그 지나가기만 해도 매운 그 맛은 나는데 그 비빔면처럼 약간 상큼한 그 맛도 나요. 음, 약간 첫 맛은 비빔면, 끝맛은 틈새 이런 느낌. 틈새가 매운 게 뜨거워서 더 매운데 이건 그래도 좀 차갑게 먹으니까 그런지 조금 나은 것 같긴 하지만 진짜 매워. 그러니까 딱 말할 때까지 몰라. 말할 때까지 어 맛있다 상큼하다 하다가 이제 다음 거를 먹으려고 하는 순간 와 진짜 맵다 이래요. 와, 나 오늘 이거 주식쿨 아니고 물이었으면은 진짜 계속 매웠겠다. 얘가 확실히 엄청 중화를 시켜주네요. 이거 봐봐. 이렇게 많이 먹는 거 봐. <laughs> 그래서 이게 딱 첫 입은 되게 맛있고 비빔면 정도? 음.
불닭볶음면이랑 비교해서 어때요?
아, 저 불닭볶음면 못 먹어요. 그건 너무 맵기만 하고 그게 약간 매운 거랑 다르다 해야 되나? 그러니까 이 비빔면은 약간 비빔 들어가는 소스는 상큼함도 있잖아요. 근데 불닭은 그 통증이 혀를 계속 때려요. 얘는 그래도 진짜 그 매운 매운맛이다.
나 지금 먼저 먹은 지 일 분 정도 됐잖아.
청양고추 먹을 때 매운. 네.
통증을 때리는데 지금 혀로.
아, 그래요? 아, 근데 이거 오래 가긴 하겠다. 이게 지금 목구멍에서 느껴지는 게 있어요. 목을 넘어갔잖아요. 그 통증이 오래 가긴 하겠다.
입술이 아파요. 입술. 그지? 때리지? <laughs> 그지?
<laughs> 와, 그 앞에 그 막내가 남잔데 입술 지금 저보다 더 빨간 것 같아요.
때린다니까 이거.
<laughs> 진짜 라면 좋아하긴 좋아하나 봐요. 와, 매우 매워지기 전에 빨리 먹고 싶은. 몇 분 찍었어요?
<laughs> 아직 오 분 남았어요. <laughs>
<laughs> 오 분 더 먹어야 되나?
오 분 남았.
몰랐대, 어디?
근데 이게 말하면 더 매울걸?
음. 그러니까 말하면 더 맵네. 차라리 그냥 먹는 게 안 매워.
어, 나 지금 일 분 지났는데.
약간 정지화면처럼 주식쿨 머금, 머금고 일 분 동안 가만히 있을게요. <laughs> 음. 와, 이게 시간이 지날수록 더 맵네.
맵다. 근데 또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 진짜 좋아하잖아, 이런 거. 더 맵게 더 맵게 막 이러잖아. 막 눈물 막 콧물 막, 막 이렇게 계속 추가하고 닭꼬치 같은 것도. 근데 이게 중독성 있다. 맛있다.
어, 진짜요?
네. 저 지금 계속 먹는 거 봐요. 맛있어. 배고픈가? <laughs> 점심도 먹었는데. 음, 두피 간지러워. 네, 오늘은 제가 틈새 비빔면 먹어봤습니다. 어, 총평을 하자면 비빔면의 소스가 조금 더 많았으면 좋겠다. 그리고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틈새를 더 들어 부으면 되니까 최대한 뭐 비빔면 소스가 조금 더 많았으면 더 상큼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들고요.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되게 좋아할 것 같고 중독성이 너무 강하다. 저 매운 거 진짜 잘 못 먹는데도 주식쿨 한 번, 이거 한 번 계속 땡기는 맛이 나요. 자극적이에요, 엄청. 그래서 가끔 좀 생각날 수도 있을 것 같아. 나 몸에는 안 좋은데 하, 생각날까 봐 걱정이네요. 너무 맛있었습니다. 네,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, 댓글까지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요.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